진짜 공주가 되는 시간, 공주학교 Princess Academy. 공주님들 안녕하세요. 소피아예요. 진정한 공주는 음식을 먹기 전 감사 인사를 해요. 잘 먹겠습니다. 진정한 공주는 음식을 다 먹고 나서도 감사 인사를 해요. 잘 먹었습니다. 진정한 공주는 자기 자리를 깨끗이 정리해요. 진정한 공주는 자기 옷은 자기가 정리해요. 안나, 거기 내 왕관 좀 줄래? 언니 던질게 받아. 입. 진정한 공주는, 진정한 공주는, 진정한 공주는, 진정한 공주는 물건을 던지지 않아요. 물건을 던지지 않아요. 진정한 공주는 예쁘고 바르게 인사해요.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정말 좋은 아침이에요. 좋은 하루 보내세요. 라푼젤, 우리 집에서 내일 파티가 있을 예정인데 의자 하나만 빌려줄래? 와, 그 파티 정말 멋지겠다. 그럼 에리얼 언제든지 빌려가. 자, 여기. 라푼젤 정말 고마워. 내일 우리 파티에 꼭 와줘. 진정한 공주는 친구에게 물건을 빌려줘요. 뽀로로, 나 잡아봐라, 메롱. 바이. 루피, 거기서 잡히면 가만두지 않을 거야. 진정한 공주는 뛰지 않아요. 사뿐사뿐 공주처럼 걸어요. 공주님들, 죄송해요. 진정한 공주는 기침을 할 때 입을 가려요. 진정한 공주는 음식을 사이좋게 나눠 먹어요. 진정한 공주는 차례를 잘 지켜요. 진정한 공주는 쓰레기는 쓰레기통에 버려요.
진정한 공주는 쓰레기는 쓰레기통에 버려요.
진정한 공주는 진심을 다해 사랑한다고 말해요.
뽀로로, 정말 사랑해. 포비, 나도 너를 정말 사랑해. 엄마, 아빠, 포비가 너무너무 사랑해요. 진정한 공주는 바르게 앉아 식사해요.
크롱, 빨리 가자, 크롱. 뽀로로 빨리 와라, 크롱. 크롱, 크롱, 크롱. 크롱, 조심해. 크롱. 아! 크롱. 아프다, 크롱, 크롱, 크롱. 아, 정말? 크롱, 괜찮아? 영차? 크롱, 괜찮아? 괜찮다, 크롱. 고맙다, 뽀로로. 정말 고마워, 크롱.
진정한 공주는 친구를 도와요. 진정한 공주는 하루 3번 밥 먹고 3분 안에 3분 동안 양치질을 해요. 진정한 공주는 혼자서도 양치질을 잘해요.
공주님들, 진정한 공주가 되기 위한 생활습관 어렵지 않죠? 진정한 공주가 되기 위해선 또 어떤 생활습관들이 필요할까요? 진정한 공주가 되기 위한 생활습관 댓글로 달아주세요.